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책 한 권 읽어 해볼까요? 제목은 꿈틀꿈틀 미끈미끈 뱀. 우와, 친구들, 뱀 안 무서워요? 어, 저는 너무 무서워요. 우와, 뱀 한번 같이 읽어 해볼까요? 오, 초록색 뱀도 있네요. 음, 우와, 우와, 뱀는 그렇게 입도 커요? 오, <gasps> 어머나, 오, 무서워요. 그렇지만 뱀 무서워도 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저랑 같이 공부해요. 자, 근데 조금 어두웠네요. 음. 꿈틀꿈틀 미끈미끈한 뱀이 땅 위를 스르륵 지나가고 있어요. 뱀은 다리가 없고 눈을 깜빡거리는 법도 절대 없어요. 어? 진짜? 어, 그렇네. 우와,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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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엄청 무섭다. 이런 색깔도 있어요. 오, 오, 휴, 휴, 봐봐, 휴, 휴. 뱀 휴가 이렇게 있구나. 방울뱀이라고 해요. 자, 뱀은 반질반질 연기가 나요. 그리고 끈적끈적하고 촉촉할 것 같지요. 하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전혀 촉촉하지 않고 아주 미끄럽답니다. 아, 그렇구나. 뱀은 온통 비늘로 덮여 있어요. 어, 비늘, 이거, 이거. 오. 비늘은 단단하고 잘 구부러져서 마치 사람 손톱 같아요. 우와, 아, 이거 뭐야? 똥 같아요. 뱀은, 뱀은 머리 위에서 S자 모양으로 움직여요.
그렇구나. 모래장은 평평해 보이지만 곳곳이 작은 모래더미, 모래도도, 모래더미가 있어요. 뱀은 작은 모래더미를 힘껏 밀어내면서 앞으로 나간답니다. 아, 이렇게 있구나. 음, 그렇지. 음. 음, 볼방울뱀은 사막에서 살아요. 몸을 옆으로 살짝 돌려가면서 재빨, 재빨리 앞으로 나가죠. 볼방울뱀이 지나간 자리에는 물결 모양의 흔적이 남아요. 음. 이? 왜? 소시지 같대? 소시지 같대, 그치? 근데 뭐야? 아, 나무. 음. 눈, 거풀, 독사무사. 어? 와, 어, 눈꺼풀. 눈꺼풀 독사무사이래요. 음. 뱀, 뱀들이 다 땅 위에서 사는 건 아니에요. 어떤 뱀들은 나무 위에서도 산답니다. 음. 오래 전에 퇴화된 다리. 아, 그래? 수백만 년 전에는 뱀도 도마뱀처럼 다리가 있어요. 있었어요. 뱀의 가장 가까운 친족은 왕도마뱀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어요. 음흠. 뱀은 다리가 없지만 나무를 기어오를 수 있어요. 바로 등 비늘보다 더 큰 배 비늘을 이용하는 것이죠. 뱀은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배 비늘을 울퉁불퉁한 나무 줄기에 걸어 놓아요. 오, 그럼 다음 힘센 근육을 이용해서 나무 위를 스르르 스르륵 스르륵 끼어 올라가지요. 보아뱀, 보아뱀이래요, 친구들. <gasps> 이야, 대박. 그러고 있구나. 으이? 다음에는요. 이거 뭘까요? 아, 뱀 알 나오고 있어요. 오. 뱀은 어떻게 태어날까요? 어떤 뱀은 새끼 뱀을 낳기도 하고요. 어떤 뱀은 알을 낳기도 하죠. 어, 알을 낳고 있는 플로디, 플로리다 왕뱀, 어, 이거는요? 말랑말랑한 껍질. 뱀의 알은 달걀처럼 딱딱하지 않아요. 뱀의 알 껍질은 말랑말랑해서 마치 가, 가죽 같아요. 이렇게 보이, 보이죠? 음. 어미, 뱀은 자기 알을 잘 돌보지 않아요. 우와, 이렇게 있구나요. 무서워요. 어미, 뱀은 촉촉하고 따뜻한 곳이다 알을 낳고는 그곳을 떠나요. 얼마 안 돼서 새끼 뱀의 머리로 껍질을 꾹꾹 찔러서 찢어요. 그런 다음 껍질 밖으로 미끄러지듯 빠져나와요. 구렁이. 아, 이거 구렁이 있구나. 구렁이. 다음에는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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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눈 봐봐요. 진짜 같아요. 와, 이 책도 그림 잘했네요. 아이티 보아뱀 이름 음, 아이티 보 아이티의 보아뱀. 미안해요. 발음 잘 안 됐죠? 자, 이 뱀은 꼼짝 않고 혀만 날름 날름거려요. 아, 이거 혀 있구나. 어, 먹는 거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주위에 있는 위험한 적들을 알아나, 알아낸답니다. 음. 자, 뱀은 아주 잘 보거나 듣지는 못하지만 냄새는 아주 잘 맡지, 맡지요. 바로 날름거리는 이 혀로 냄새들을 맡는답니다. 아. 우와, 이건 또 봐봐, 봐봐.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어, 뭐, 멍멍이도 무섭네요, 뱀. 이거는, 아, 초록색. 오, 이거 낙엽 색깔 진짜 낙엽 같아요. 그치? 뱀 보이나요? 오, 잘 안 보여져. 오, 낙엽 같아요, 진짜. 오, 한번, 오, 여우와 마주친 채찍뱀. 아, 채찍뱀 이러네요. 음.
뱀이 무서워하는 동물도 있답니다. 바로 매, 너구리, 여우같이 뱀을 잡아먹는 동물들이에요. 그리고 뱀을 잡아먹는 뱀도 있고요. 하지만 뱀도 자기를 노리는 동물을 물리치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갖고 있답니다. 음, 그치. 우와, 아. 어떤 뱀들은 몸을 주변 환경과 비슷한 만들어서는 눈이 띄지 않게 해요. 이 동굴뱀은 나무 위 엉킨 보도 동굴 같지요. 어, 맞네. 동굴, 진짜 동굴 같지. 이거는요. 이 가봉복, 이 가봉복 살무사들은 낙엽처럼 보이고요. 아, 가봉복 살무사 이래요. 음. 이야, 뱀. 그렇게 커? 또 어떤 뱀들은 속임, 속임수를 부려서 동물들을 물리쳐요. 아, 그렇구나. 자, 앵무새 뱀은 입을 아주 크게 벌려 무섭게 보이려고 한답니다. 어? 앵무새 뱀이나. 그리고 어, 밀크뱀은 독이 없어요. 하지만 독이 있는 산호뱀과 비슷하게 생겨서 동물들이 보고는 도망가죠. 산호뱀, 이거 산호뱀, 응? 밀크뱀, 어? 산호뱀하고 밀크뱀 비슷한데? 그쵸? 똑같대. 자, 뿔뱀은 대단한 속임수를 부려요. 으아. 적이 가까이 오면 죽은 시늉을 한대요. 에? 그렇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살아있답니다. 음. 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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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것도 뱀이래요? 우와, 이렇게 입가 크다? 음. 뱀은 모두 고기를 먹는 육식성이에요. 작은 뱀들은 곤충, 도마뱀, 애벌레 같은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고 살지요. 어떤 뱀은 알을 먹는답니다.
이 뱀은 새알을 통째로 삼키고 있어요. 오, 어머나, 그렇게 입이 커? 새알을 통째로 삼키고 있는 뱀. 여기는 무슨 뱀일까? 아, 새알이 뱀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뱀의 몸통은 아주 불룩해져요. 아, 그렇구나. 응? 또 이거 뭐야? 뱀은 몸 안에서 새알을 캐들이죠. 그러고는 알 껍데기를 몸 바깥으로 배, 뱉어 낸답니다. 아하. 우와, 뱀, 뱀, 뱀. 야, 이거 뭐야? 돌 같대. 그쵸? 쥐야말로 보아, 쥐야말로 보아, 보아 뱀한테 가장 입맛이 당기는 먹이지요. 보아 뱀은 먼저 쥐를 덮쳐요. 그리, 그러고는 억센 턱으로 쥐를 단단히 붙잡고 있죠. 아, 쥐? 아, 이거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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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있구나, 이거, 이거. 쥐, 쥐, 쥐 볼 수 있죠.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쥐가 불쌍해요. 숨통을 조여라. 뱀은 먹이 몸통을 감아서 조이지만 부수지는 않아요. 먹이가 되는 동물이 숨이 멈출 때까지 몸통을 조이는 거죠. 어, 이렇게 이렇게 쥐. 이거는요. 어. 보아뱀은 기다란 몸으로 쥐를 칭칭 감고 또 감지요. 그런 뒤에 쥐 숨통을 조이기 시작해요. 세게 또 세게, 조금 더 세게. 곧 쥐는 숨을 멈추요. 몸, 멈추지요. 자, 이제 보아뱀은 입을 크게, 아주 크게 벌려요. 보아뱀은 한두 번에 꿀꺽 삼키는데 쥐 머리통부터 무고 지워요. 야, 이렇게 봐봐요. 음, 보세요. 쥐가 다 지금 삼키고 있어요. 또 이거는요. 우와, 신기하다.
다 몸손 가지를 삼키고 있는 바위 비단구렁이. 큰 뱀은 좀 더 큰 동물을 잡아먹어요. 커다란 비단구렁이나 보아뱀들은 동학버스만큼이나 길거든요. 이런 뱀들은 돼지, 염소, 가지를 잡아먹어요. 대식가 뱀, 대식가 뱀이래네요. 한 번 먹이를 먹어 두 번 오랫동안 먹지 않아도 돼요. 이 비단구렁이 같이 커다란 뱀들은 한 번 먹이를 먹으며 일 년 동안 먹지 않고도 버틴답니다. 우와, 일 년 동안 안 먹은대요? 사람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우와, 야, 이거는요? 이거 무슨 뱀이야? 그거 이빨인가 봐요. 맞아, 이빨. 모하비 사마귀 방울뱀. 아, 사마귀. 많은 뱀들은 먹이를 죽일 때 뭐, 독을 사용해요. 독은 길고 날카로운 독이, 독니 옆에 있는 독심이 있어요. 음, 뱀은 도, 독니로 동물을 꽉 물어요. 오라코니 방울뱀, 오라코니 물, 어, 올뱀. 독은 독니를 타고 동물 몸속으로 퍼지지요. 그렇게 뱀한테 물린 동물은 금방 죽게 돼요. 이제 뱀은 죽은 동물을 통째로 삼켜버리지요. 예. 이거는요. 타고난 독사. 코브라는 태어난 그 순간부터 다른 동물을 죽일 수 있어요. 코브라의 독은 어, 잣손가락만큼으로도 십육만 마리 쥐를 죽일 수 있대요. 오, 진짜. 이야. 이거 뭐요? 오, 방울뱀. 이거는요? 아메리카 사무사, 살무사, 코브라. 음, 한번 읽어보자. 자, 뱀이 사람, 뱀, 뱀이 사람을 해칠 수 있을까요? 사람을 해치는 뱀은 많아요. 여기 있는 뱀들은 위험한 독이 있는 독사들이 있죠. 아, 기억하세요. 이거는 다 독사인, 독이 있는 뱀이래요.
자, 하지만 사람이 뱀한테 물릴 경우에 뱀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뱀한테 물릴 상처를 치료하는 약은 뱀의 독에서 만들어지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어. 음. 뱀의 독을 뽑아내기 뱀의 입을 벌려 얇은 뚜껑이 덮인 그거 그릇을 물게 해요. 그러면 덩이에서 독이 뚝뚝 떨어져서 그릇 안에 모이게 돼요. 뱀은 여러 가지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어, 되어요. 뱀은 수백 마리 쥐나 해충을 잡아먹어요. 그리고 다른 배고픈 동물들이 먹이, 먹이가 되어주지요. 꿈틀꿈틀 미끈미끈한 뱀이 없다면 세상은 지금까지, 지금과는 많이 달라졌지요. 우와, 여러 가지 뱀, 뱀에 관한 사실들 한번 같이 읽어보자. 아, 이거 휴대폰이 잘 안 돼서. 자, 뱀, 뱀은 바깥 환경에 따라서 체온에 변하는 변, 변온 동물이에요. 뱀은 몸을 덮일 때는 햇볕 아래에 있다가 몸을 식힐 때는 그늘로 옮겨지요. 음, 음. 자, 사람은 어른이 되면 성장, 성장을 멈추지만 뱀은 계속 계속 자라요. 세상에서 가장 큰 뱀은 아나콘다예요. 아나콘다는 어른 세 명 정도의 무게가 나가요. 우와. 세상에서 가장 작은 뱀은 실뱀이에요. 아, 실뱀. 어찌나 가는지 어, 연필심만한 굵기래요. 자, 새끼 뱀한테는 이빨이 있어서 알껍질을 개거나 올 수 있어요. 이 배, 이, 이 이빨은 알에서 깨어나면 곧 떨어져 나간답니다. 자, 뱀보다 빨리 달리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무리 빠른 뱀이라도 사람이 걷는 속도 이상으로는 기어다니지 못하거든요. 와, 친구들, 뱀에 대해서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어떠세요? 괜찮을, 괜찮아요? 우와, 아, 신비로, 신비스러운 뱀의 세계에 들려보세요. 뱀의 먹이를 잡아 먹는 모습을 지켜봐요. 적, 천적들을 속이고 허물을 벗는 모습거든요. 우와, 이 책 제목 뭘까요? 꿈틀꿈틀 미끈미끈 뱀입니다. 우와, 뱀, 뱀, 뱀. 네, 친구들 안녕. 다음에도 만나요.